다음 코드의 출력 결과를 적어보세요. 자, dictionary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출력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? 빈 dictionary에다가 계속 값을 추가하는 거기 때문에 성별 여, 나이 십삼, 혈액형 에이비 이렇게 하나씩 값과 키와 값의 쌍이 추가가 되고 있죠. 앨리스의 혈액형을 출력하려고 합니다. 다음 중 올바른 코드를 고르세요. 자, 방금 만들었던 앨리스의 혈액형을 출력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. 지금 에이비형을 출력을 하면 되는 거죠. 어떻게 하면 될까요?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. 그 키를 사용해서 값을 가져올 수가 있죠. 앨리스의 나이를 십사로 바꾸는 코드를 작성하세요. 현재 나이가 십삼으로 저장이 되어 있는데 얘를 십사로 바꿔주려는 거예요. 자, 이 번 라인에는 어떤 코드가 들어갈까요? 네, 이렇게 앨리스 나이 해놓고 거기다가 십사를 저장을 해주면 되겠죠. 아래와 같은 출력 결과가 나오도록 빈칸을 채워보세요. 자, 삼 번 라인에 보니까 전화번호라는 키에 다른, 다른 값을 출력을 해주려고 하는데 일 번 라인에 보면은 전화번호라는 키가 없어요. 근데 이제 에러가 안 나는 거 보니까 이 번 라인에서 전화번호를 추가를 해주고 있나 보네요. 이렇게 하면 되겠죠? 전화번호 그리고 그 번호를 값으로 추가를 해주면 되겠습니다. 아래와 같은 출력 결과가 나오도록 빈칸을 채워보세요. 어, 보니까 출력 결과가 성별, 나이, 혈액형만 출력을 해주고 있네요. 전화번호가 있는데요. 일 번 라인에는. 그러면 이 전화번호 키와 값의 쌍을 제거를 해주면 되겠죠. del 키워드를 사용해서 앨리스의 전화번호를 제거를 해줬습니다.